저는 안녕하, 엄마 같이 하자.
알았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이 끝에만 만드는 걸, 만드는 시,
이, 여기, 이거 끝에 만들 거예요, 이거. 만드는 누구라고 말해야지. 신명빈이에요.
신명민이에요.
팽이를 좋아한답니다. 팽이 접는 방법, 끝에 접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이렇게 접고요. 나오세요. 또 해주세요. 오, 꼼꼼하게 잘 접네요. 오, 명빈이 열심히 하는 모습이 보입니다. 너 근데 왜 훌쩍훌쩍 하세요?
아니, 하지 마, 그렇게.
알았어, 알았어. 이렇게 한 다음에요. 여기까지 했어요.
네.
그런 다음에 뒤집어 주세요. 뒤집어 주세요. 응.
응. 다시 해볼게요.
네. 살살 뒤집어 주세요. 네. 그런 다음 여기를 또 접어주래요. 그렇죠. 잘하고 있습니다. 오, 아주 잘하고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엄마가 조금 도와줄게요. 감기 걸린 거 아니죠? 접었나요?
음.
여러분도 다 접었나요? 그러면 이제 다시 5번까지 접었으니 여기 5번까지 접어요. 여기까지 왔어요. 그런 다음 가운데에 맞춰 또 접어주세요.
응?
또 접어주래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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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가 조금 접어볼까요? 이렇게 접고요. 이렇게 접고요. 연비도 접어주세요.
어, 어, 어디?
여기요. 이렇게.
나?
네. 꼼꼼하게 접으세요.
몸매 명비가 TV에 나오는데?
명빈이 유튜브에 올린대요.
없네. 명비가 나와요.
명비 유튜브에 올린대요.
신기하네.
접었습니다. 2번까지 했습니다.
나 이거, 이거, 하, 하, 하고 한번 봐볼래.
명비 튜브.
알았어요.
명비 튜브.
민빈튜브!
가운데가 올라오게 오므려서 접어줍니다.
<laughs>
명비 튜브.
영민튜브!
명비 튜브.
여러분! 완성됐어요.
와.
완성됐어요. 보여줘. 보여줘.
자.
완성됐어요.
엄마, 이제,
라인 그립 완성!
Oh my god.
완성해야지.
엄마.
명비도, 명비도.
완성!
완성!
엄마, 빨리 어, 유튜브에 올릴래!